한 주간의 교계 소식 정리합니다.
팔레타인에 소재한 밀알 선교단 복지관에서는 지난 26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6시간 동안 사랑의 교실 봉사자 교육이 있었습니다. 기존 봉사자들, 새로운 봉사자들 등 40여 명이 모여 2019년 상반기 토요 사랑의 교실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교육하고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새로운 봉사자들은 장애 체험을 통해 장애우가 겪는 어려움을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특별히 장애우 부모들이 자신의 자녀들에 대한 소개를 함으로써 보다 봉사교육에 유용한 정보를 얻는 시간이 되주었습니다. 지난 28일 월요일 베델 장로교회에서는 시카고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열렸습니다. 찬양과 선교 메시지, 기도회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를 하도록 허락하신 시간임을 강조하며 이제 우리가 더욱 깨어 기도하고 연합하여 기도하며 구체적인 선교의 전략을 세우고 준비하는 한 해가 되길 원한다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지난 27일 주일 설립 35주년 제4대 목사로 백재욱 목사를 담임 목사로 위임했습니다. 이번 위임 예배는 KAPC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교회 중부노회 주관으로 열렸으며 건희 한인교회 석태희 목사가 충성된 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를 본문 말씀으로 전했습니다. 백재욱 목사는 목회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감사를 보냈습니다. 다음 세대와 함께 제자되는 교회로 디딤돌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소망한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교계 소식이었습니다.